자, 사과, 능률, 그쵸? 김성곤, 사과 하는 거다. 자, 갈게. 바로 갈게. 요거는 집 지어주기잖아. 봉사활동이 집 지어주기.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자, 때때로. 우리가 지금 얼마나 행복한지가 나올 거야. 때때로. 자, 처음에는 어때? 자, 때때로 여러분들은 요 형용사. Feel은 말이야, 참 여러 가지가 많아. 이건 이 형식이야. 만약에 I feel 그랬어. 예를 들어서 뭐 I feel you, 나는 너를 느낀다, 이렇게 쳐봐. 이건 목적어야, 예를 들어서. 알겠지? 이건 3형식이야. 얘는 또 5형식도 가능해. 내 말은 지금 여기서는 뭐라고? 형용사. 그러니까 뭐 화가 났다기보다 막 짜증났다 막 이런 거야. 이해돼? 그지? 자, 이게 뭐라고? 자, 짜증나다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막 annoyed도 되고 이런 거 바꾼단 말이야. 그렇죠? irritate도 되고. 됐지? 이렇게 ed가 붙어줘야 돼, 여기는. 얘는 지금 그렇죠? 형용사기 때문에. 자, 됐지? embarrassed도 되고 당황한다. embarrassed 이렇게. 그지? 잠깐만. 글 좀 크게. 자, 됐냐 지금? 됐지? 자, 저 되지? 자, 갑니다. 자, 이럴 때 화가 난다는 거지. 당황스럽다고. 네가 깬다고. 이거 awake 조심해. 이거 아니야. awake 아닙니다. wake야. 단어 외워야지. 자, 갑자기 네가 깼어. 우리 가끔 이런 거 있었잖아. 악몽, nightmare. 악몽으로 깰 때 너 완전히 난처합니다. 짜증납니다. 당황합니다. 됐지? 자, 그런데 이제 but이 들어왔어. But 그러나. 그쵸? 여러분들은 자, 순서 조심해. Let out. 한숨. 자, 그쵸? Relief 안도. 아, 왜 안도야? 그쵸? 자, 안도의 한숨을 쉰다. 야, 내가 막 수영장에서 물에 빠졌잖아. 우리 가끔 이런 거 있었잖아. 그쵸? 일어나 보니까 뭐야? 꿈이야, 꿈. 다행이지 뭐야. 그쵸? 그래서 안도야. Relief 알아와야지. 그쵸? Relieve에서 나온 거야. Relieve 이렇게. 됐지? 자, 명사 이거는 sigh 한, 그쵸? 아휴 하고. 알겠지? 자, 그러면 자, 봐봐 이제 우 읽어봐.
자, 정신 차리고 문맥을 쫓아야 돼. 타이밍 늦으면 안 된다. 여기는 서술형 무조건 나온다 생각하면 돼. 일단 오늘 외우고 보는 거야. 참 이거 학교 선생님들 진짜 좋아해. 자, 안 쓸게. 봐봐. 그러나 아니라니까 no matter scary 있잖아. 요거를 한 단어로 요렇게 바꿔. 요렇게. 알겠지? 요렇게. 우리 배웠잖아. 만약에 no matter, no matter, 그쵸? 이거 쓸 거 없어. No matter, 뭐지? when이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 거야? 그렇지? 자, 요거 세 단어를 whenever로 바꾸는 거야. 이렇게. 복합 관계사라고 그랬잖아. 알겠지? 뭔 말인지. 자, 간다. 그런데 자, 이렇게 how에 연결된 것은 조심해야 돼. 시험 문제 진짜 잘 나오는 게 뭐냐면, 자, 뒤에 있는 게 앞으로 나온다고 그랬잖아, 내가. 자, 이거 뭐야. 자, 일단 how하고, 그쵸? 문법은 똑같으니까 how로 쓸게. 자, 봐봐. 원래 he is 뭐라고 했어, 내가? kind 그랬어. 이렇게. 그러면 얘를 형용사를 앞으로 끌어낸 이유를 알겠냐? 어? He is 보어가 들어야지. 이렇게. 됐지? 그러면 만약에 그는 말이야. 그쵸? 말한다 그랬어. talks가 들어왔어. 그럼 여기 뭐겠냐, 이번에는? 친절한 말하니? 친절하게 말하니? 친절하게 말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내 말은 그러니까 얘가 원래 어디 있었어요? 어디 있었어? 여기 있었잖아, 여기. 그치? 여기 있던 게 앞으로 나간 거야. 그치? 자, 이거 뭐 아무리 뭐뭐 일지라도야. 오케이? 부사절만 되는 아이. 이거 요거 요거 요거. 부사절만 되는 거야. 명사절은 안 돼. 부사절 알아듣지? 부사절만 돼. 아무리 꿈이 무서울지라도. 그럼 무섭다는 얘기 이제 막 잔뜩 들어와야지. 여기서는 꿈을, 그죠? 동사로 자, 시작. threatening. 뭐 이런 거 있을 거야. 그치? 일단 저거. 무섭다는 얘기. frightening. 알겠지? 이따 밑에 가면 진짜 있을 거야. 단어. <clears throat> 자, 단어 바꾼다고. 잠깐만. 있지 않아? 있지 않을까? 무서운, threatening. 그치? 자, 문제 풀다 보면 나올 거니까. 지금 선생님 스페링이 좀 왔다 갔다 해서 그래. 잘 봐봐. 이거 적어. 이렇게. 요거, 요거, 요거. threaten. 요거 적으라고. 협박하다, 위협하다. threatening. 됐지? 그 다음에, 그치? 뭐 이런 것들이야. 무섭게 하다. 또 뭐 있을까? 자, 생각이 안 난다. 자, 많이 있단 말이야. 단어. 이해됐냐? 자, 변형돼서 나온다니까. 지금 내 말은. 응? 지금 많이 그러잖아. 자, 요 단어 또 실수하지 말아야 되는 게 SC잖아. SA 이렇게 흥분하지 마. 그쵸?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sacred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이건 신성한이야. 신성한.
주의할 거 많다. 됐지? 아까 여기. 자, 일단 갈게. 아무리 꿈이 무서울지라도 적어도 이건 좋은 뜻이야. 최소한 너는 have, wake의 그쵸, pp라고 그랬잖아, 이렇게. Wake. 그쵸? Wake, woke. 단어 외워야지. Woken. 이렇게. 잠깐만, 너무 굵어. 됐지? 이렇게. Have야, have. 최소한 너는 긍정의 뜻이야, 이게. 시험에 나온다, 이게. 안전하고, 소리라고 하면 안 돼. 건강한. 그치? 안전하고 건강한이야, 원래. 형용사야, 지금. 포커스 뭐라고? 형용사라고요. 부사 쓰면 안 된다고 시험에 나온다니까. 됐지? 자, 네 꿈속에서 최소한 너는, 그쵸, 이런 상태로 무사히, 합쳐서 무사히 깨어났잖아. 지금까지 현재 완료니까. 이거 봐봐. 사운드. 이렇게 건강한, 건전한 이런 뜻이 있다는 것도 알아줘야 돼. 됐지? At least 최소한. 이거 뭐 at most는요. 어때? 최소한이잖아. At이 들어가면 이 긍정의 느낌. At most는 원래 좋은 뜻이잖아. At이 들어가니까 그쵸? 마이너스 느낌. 많아봤자 걔는 500원밖에 없어. 그쵸? 최소한 500원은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지금? 다 단어 다시 여기 중요하다. 자, 이제 그래 흐름 쫓아가야지. 무서웠어도 너는 최소한도 넌 무서워 깨어났잖아. 너한테 플러스 얘기야 지금. 이해돼? 자, 갑니다. 자, 단어 잠깐 보고 갈게. 넌 외워야 돼. 자, 그 다음 지금 자, 이제 봐봐. 자, 영영, 그쵸. 혼란한, 당황한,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이런 거. 단어 막 바꿀 거라고. 알아야 돼. 자, wake, woke, woke. 그쵸. Awake, 저거 빨리 awake 아니라고. 이건 뭐야? 깨어있는 뭐 이런 거야. 이해됐냐? 그쵸. 갑자기. 그쵸. 선생님 단어장 해놨으니까 외워. let out 같은 거. sigh, relief, anxiety. 단어 바꾸니까 조심해. 이런 거는 괜찮아. 그쵸. 신경 써야 돼. 자, nervous도 되고. 자, 됐지. 자, scary, 무서운. 요 단어 at least. 알겠지? least가 원래 최소한 at이 붙으면서 긍정의 느낌. most가 원래 많은 건데 at이 붙어서 마이너스 느낌. 됐냐? 그쵸? 사운드 조심하고. 자, 여기 별표. 자, 갑니다.
자, 그 다음 지금부터 자, 너는 있잖아. 최소한도 너는 다시 가잖아, 잠자러. 왜냐하면 맨날 나오지. because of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동사 있잖아. 너는 알고 있잖아. 당신의 사랑하는 사랑, lived, loved, one, 그쵸? people. 저거 빨리 people이 생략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들. 됐어? 너는 알고 있잖아. that 들어가는 거 보이죠? 왜 보여야 되는지 알아야 돼. 이 동사 있잖아. 그러니까 네 침대, 직역 바로 구석에 주변에 있잖아. 아, 네 가족들이 주변에 있잖아. 이렇게 의역해놨어. 됐지? 플러스 느낌이야 지금. 너의 집은 된 거야. 다시. 그쵸? 잠을 잔다니까요. 이런 거 알아야 된다고. 왜 잠자러 가니? 이유. 서술은 깜이야. 그렇게 지금 좀 암기 안 나오잖아. 아, 왜 잠자러 가냔 말이야. 여기 있잖아. 여기서부터 이유. 그지? 의역해놔 그냥. 근처 각자의 잠자리들이 가족들이 있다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자, 너의 집은 됐어요? 너의 집은 특별한 장소. 조심하자 이게. 장소니까 마치 꼭 외워 쓰고 싶잖아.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왜요? 얘는 완벽해야 되는데. 완벽해야 돼. 근데 얘는 뭐야 지금? 그쵸? 여기 동사 주어가 없잖아. 그리고 S 붙인 거 알아야지. 내가 얘기했지. 주격일 때 S 붙인 거 똑같다고. 3인칭 단수. 그래서 that밖에 못 써. what도 안 되지. 자, 너와 너의 가족들이 그쵸? 보호하는 특별한 집이 있잖아. 너의 집은 그런 집이잖아. 지금 작가의 플러스. 잠깐 아까 글의 흐름, 악몽, 글의 흐름 쫓아야 돼. 악몽이 있었지? 깨어나 보니까 다시 잔다고요. 가족들이 있잖아. 된 거지? 자, 이거 봐봐. 자, 다시 잠을 자러 이유. 자, 밑줄 치고. 저거. 됐지? 여기 또 밑줄 치고. 밑줄 친 게 아니라 형광펜으로 좀 쳐. 됐지? 자, 그 이제 지금부터 이제 안 좋은 얘기 나와. 상대방 얘기가 나와. 자, 불행히도 이것은 이게 뭐냔 말이야. 이게 뭐냐. 자, 원래 이런 건 앞문장인데, 자, 이거 제가 여기 있으면 귀찮으니까 여기 쓸게. 이런 거 서술형 깡. 이것은 자, 그쵸? not. 일단 문법적으로 갈게. that이야. 됐지? 모두 everyone 단수 취급한다고.
그치? S부터 every 단수. 기억나? Every 하면 뭐라고 그랬어? Each 하면 뭐야? 그쵸? 뭐야? 단명 쓴다고. 단수명사. 이렇게. 그러면서 주어가 단수 취급. 단수 취급. 됐지? 모두가 공유하는, 그쵸? 현실은 아니야. Not everything. 이것도 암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암기해버려, 이씨. 암기해버려. 이것은 됐지? 앞문장 꼭. 그러니까 이거 근거야. 넣어라, 빼라, 순서에. 알겠지? 내 시험 문제 뭐라고? 순서를 잡아야 넣어라도 되고 빼라도 되는 거야. 세 개를 공부하는 거야. 이해됐지? 이쯤에서 공유하는 게 아니야. 뭐지? 슬픈 얘기 나와. 지금부터 마이너스. 그쵸? 자, 많은 사람들, around the world가 in the world야. 그치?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은, 됐지? Don't. 깨어나지 못합니다. 자, 부드럽고, 그쵸? 편안하고. 혹시 모르니까 이런 거 적어놔. 이런 단어 참 잘 나와. 뭐가 잘 나와? Cozy라는 단어가 있어. Cozy. 뭐라고? 다시 스페링 C O Z Y. 편안한. 많겠지 이게. 이런 곳, 부드럽고 편안한 침대에서 깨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도와주러 가는 거야 지금. 이해된 거야? 신경 써 빨리. 부분 부정이라고 그래. 부분 부정. 오케이. 반만 부정. 됐지? 자, 이것도 마이너스 시작됐다고 그랬어. 이제 봐봐. 분명히 나온다고 여기. 1단원이 나오면. 됐지? 왜 안 돼 이거? 아니, 명사를 꾸미는데 지금 병렬했는데 부사를 써놨잖아. 그쵸? 수일치 주어 동사 또 나온다고 뭐. 그쵸? 이거 또 나온다고. Doesn't가 아니라고. 주어 복수야 이거. 그러니까 이게 don't라고. 됐지? 자, 이렇게. 자, 갑니다. 또 볼 거 또 봐봐. 됐다. That이나 which가 쓰인다. 여기 쌤 이거 that 써도 되고 which 써도 되는 거야. 바꿔서 나오면 또 이거 틀렸다고 하지 말고 what은 안 되지. 그지? 자, 지금 뭐야? 세상에서 이렇게 편안한 곳에 그쵸? 못 자는 사람들이 있다고. 잘 봐, 이제 여기 대신에. 자, 봐봐. 여기 봐봐. 했잖아. 이들이 그쵸? 편안한 침대에서 깨어 잠을 깨지 않는다. 그렇고 대신에 이 사람이 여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 뭐야? Instead 대신에 여기서 봐봐. 여기 봐봐. 여기를 자, 봐봐. Rather 이렇게 바꿔버려. 오히려 이런 거야 이때는. 그 다음에 however 이렇게 바꿔버린다고. 이런 게 문법이 아니잖아, 그지? 됐어? They가 잡아줘야 돼. 아까 사람들 들어왔잖아. 자, 그 사람들은 그쵸? 눈을 그쵸? 그들의 눈을 떠요. 여기 해석 참 희한해. 얘는 이걸 보기 위하여 눈을 뜬다 그러면 안 되지. 그 결과 이렇게. 중요하다. 신경 하나 써. 됐어? 자, 다시 앞에서 치고 나가야 돼 해서. 그쵸? 요거 좀 결과적 용법이야. 부사. 왜냐하면 네 과에 부정사가 나와 지금. 이 과가 핵심 문법이. 그쵸? 부사적의 뭐라고? 결과야. 결과. 그들은 눈을 떠서 그 결과, 그쵸? 더러운 마룻바닥이나, 자, 봐봐, 별표. 새는 지붕을 보게 된다. 그럼 이거 알아두라고 앞으로. 자, 시작. 자, grow up 같은 거 나오고, grow up 성장해서, 또는 live 살아서, live 이렇게 to부정사 나오면 몇 개 알아도 이게 결과용법이야. 성장해서 의사가 됐다. 그쵸? 자, 그쵸? 살아서 80살까지 살았다. 뭐 이런 거. 결과. 저거 빨리 하나 나올 법해. 특이한, 그쵸? 적이니까. 됐냐? 자, 지금 누구야? 지금 마이너스 애들이야. 불쌍한 애들. 불쌍한 사람들. 자, 그리고 병렬. 자, 요걸 병렬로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지금. 요거를, 여기를. 빨리 밑줄 쳐. 이렇게. 별거 없어. 네가 조금만 신경 쓰면 돼. 기본만 잘 알고 있으면 돼. 고급도 아니야. 그럼 문제 맞는다니까. 빨리빨리 다 외우고. 그치? 됐냐? 이거 나온다니까. 그러 요 순서. They의 근거. 이거 봐봐. They의 근거가 나왔어야지. 됐지? People 있잖아. 이 얘기가 왜 나와야 돼 지금? 공유하지 않는 거야. 여긴 뭐냐 지금. 자, 문장의 흐름. 너 잠자러 가잖아. 니네 가족들이 있어서. 그치? 그래 흐름을 잡아야 돼 지금. 자, 아무리 꿈이 그쵸? 그 거지 같았어도 어땠어? 너 안전하잖아. 됐지? 그래서 다시 자잖아. 왜요? 가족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집에 있잖아. 그래서 지네 집은 보호해 주는 거야. 근데 그렇지 않는 곳이 있더라. 세계에. 문법 챙기고. 그치? 됐어? 자, 이런 거 그들은. 됐지? 그래서 나는 깨달은 거야. 이제 의미. 자, 교훈이 나와야지. 암기해야지. 자, I didn't realize for a long time. 요거 조심해야 돼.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또 time 맞다고 여기다가, 그죠? 여기다가 뭘 쓰냐? 자, when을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얘는 지금 호구야. 이렇게 없는 거야, 이렇게. 그쵸? 얘는 요 명사절이야. 시험에 나온다니까. 그래서 완벽이야. 됐냐? 다시 얘는 that밖에 안 돼. which 써도 안 돼. 얘는 불완전이 돼야 돼.
나온다니까? 자, 갈게. Something이 주어야. 동사가 여기 있어. 비동사 있지. 형용, 그쵸? 왔잖아. 보. 이게 완벽이야. 그럼 얘는 뭐예요? 내가 얘기했지. 그쵸? 얘는 관계대명사. 이렇게. 관계대명사. 어디까지? 여기. 자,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관계대명사. 목적 어디 간대? 여기 목적격가 여기 있잖아. 이해됐지? 여긴 that 들어가고, 여긴 that밖에 안 되고, that밖에 안 돼. 저거 빨리. 완벽인가? That만 된다. That만 됨. 된 거지? Take for granted. 알겠지? 자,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짤짤한 거 during, for a long time. 이거 시간을 얘기할 때는 for를 쓴단 말이야. 이런 거, 찔찔한 거. 됐지? 자, 그 다음 뭐 있어? 접속사 명사절이야, 얘는. 꾸며주는 게 아니야. 오해하지 말라고. Time을 꾸미는 게 아니라고, 이씨. 기억해놔. 그래, 잊어버리지 않지. 대충 하지 말고. 빨리 써. 명사절. That만 돼. Which도 나발이고 안 돼. 완벽. 됐냐? 간다. 생략한 목적격 생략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 다 되지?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잠깐 볼 거야. 자, 문법 안 할 수가 없어. 그래도. 그치? 자, 요거 잘못됐다. 그죠? 갑자기 일어난다. 갑자기. 됐지? 이거 아니야. 됐지? 갑자기 일어나잖아. 자, 알지? How scary. 됐지? 쌤 얘기했지? 요렇게 요 병렬이잖아. 사운드 건강한 무사히라고 나오잖아. 암기해야 되겠고. 자, 동사 있으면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 자, 이게 that 들어가고 이게 ones가 주어야. That절에 요렇게. 그래서 안 거야. 됐지? Place 흥분하지 말라고 그랬어 내가. That밖에 안 돼. Which도 돼 이때는. 본문 모르면 또 본문을 보라고. 본문에다 써. 다시 얘는 어떻게? That. 얘는 왜 안 돼? 명사가 있어서 안 되는 거지. 그치? 여기 뭐 써도 돼. Which 돼. 목적격은 돼. 됐어? 지금 다 이거 형용사 절이야. 됐지? Wake up. Awake 안 된다고. 깨어 있는 뭐 이렇게 돼. 자, 이거 뭐 instead 그러나도 되고 rather도 되고. 요거 아까 선생님 얘기했다. 자, 눈을 떠서 그 결과 이렇게 된 거야. 됐지? 요거 조심하라고. 여기 which도 안 돼. That밖에 안 돼. 왜는 왜? 얘가 없는 거야, 얘는. Realize 목적어 명사절에 동사류 뒤에 와야 돼. 그쵸? 시작. I take for granted 숙어. 그치? 굳이 이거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됐냐? 하, 굳이 뭐 해보니까 별 도움이 되는 것 같질 않더라고. 어차피. 자, 됐지? 자, 이제 기출문제, 기출문제라기보다 문제 유형 보러 갑니다.
뻔해. 자, 요렇게 갈게. 아무리 무서운, 그쵸. 집어넣을 수 있지? 요거 봐라. 불행히도, 그쵸. 마이너스 개념 나와야지. 됐지? 공부 그렇게 하라고, 이 바보야. 밀리지 말고. 이거도, 그쵸. 며칠 지나버리면 뭐 약발도 없어. 그치? 그리고 자꾸 보라고. 나온다고, 이런 거. 됐냐? 자, 쉬운 문제야. Exam for you. Exam for you. 요즘은 다 exam for you 유형으로 쫓아가더라고. 옛날에는 안 그랬거든. 근데 요즘에는 부쩍 얘네들 입구로 쫓아가더라고. 시험 문제들이 다 얘를 쫓아간다니까. 됐냐? 이런 거. 그치? Biggest 아까 이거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쵸? 누군가에는 아주 큰 꿈이 돼. 우리한테는 사소하지만. 됐어요? 1번 뭐 나올 만한 것만 나오지? 자, 그러면 일과를 이렇게 공부 정리를 하라고. 좀 있으면 문제 주겠지. 보이지? 자, 그 다음에 심화를 가볼게. 심화. 자, 뒤에서부터 볼게. 심화 맞냐? 오케이. 지금 일과 공부해라고 하는 거야. 나오지? 영작하라는 거 신경 쓰라고. 이까짓 게 뭐가 어려워. 됐지? 그쵸? 바꾸라고. 구석에 있다는 거 보니까 지금 4번에 D번은 뭔 말이냐. 요렇게, 이런 것도 D가 어디 갔냐. 그렇죠. 단지 구석, 그 근처에 있다고 하는 거야. 야, corner revolver가 회전하, 리볼버 총 알지? 돌아가는 총. 그쵸? 요거 embarrass, embarrass 당황하는 거. 그치? However 이거 바꿀 수 있었잖아. 이렇게. No matter니까 however 이렇게. 그쵸? Return, 그쵸? 다시 간다니까 단어 알아야지만 돌아간다고 잠자로. 됐지? 자, 봐봐. 수정 전. 됐어? 봐라. 위치 딱 넣어놨잖아, 지금. 요거, 요거, 요거. 요 얘기. 나머지는 할 수 있어, 임마. 순서. 바보잖아, 이거. This부터 출발이지. C부터. C부터 출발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나와야지. 이렇게 나처럼 공부를 해야 돼. 툭툭. 자, 어법상 고치는 건데, 나올 것만 나왔잖아. 지금 보니까 꼬라지. Everywhere, share. 야, 목적격은 쓰면 안 돼. 겹치는 거. 일단 알겠지. 관계대명사는 앞에가 공통이면 쓰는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됐어. 자, 이제 기출문제 잠깐 볼게. 몇 개만 보면 돼. 똑같아. 됐지? upset을 한번 볼게.
자, 간다. 하나, 순서 나오지. 일과 이런 건 무조건 맞아와야 된다는 얘기야, 이 사람아. Belief가 아니라 relief잖아. 단어 바꾼 거 없니? 그치, 바꾼 거 없어. 이건 너무 쉬워. 자, 어법상, 그렇지. 자, 이거 봐. 이거. Safely, sound, 형용사 들어와야지. 이런 거 잘 봐야 돼. 그럼 문법 읽어, 문법 완벽하게 정리되잖아. 그치? 할 수 있어, 이거. 자, 이런 거. 이제 이런 게 힘들지, 이제. 썩을놈아. 이것도 서술형을 내잖아. 참 좋아해. 그치? 일단 갈게. 자, 틀린 부분 찾으라고, 씨. 됐지? 아까 내가 줄쳐놓은 게 있어서 간다. 순서 뭐 맨날 나올 문제고. 순서 왜 나와야 되는지 알겠지? 딱딱 this나 그러나가 딱딱 있단 말이야. 기억나냐? 순서 잡으면 이거 잡는 거 아니야? Bring the 마이너스 시작점. 그래서 여기 있잖아. 됐지? 그죠? A, B에 들어갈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냈다. 봐. 이거 봐봐. 본문에 넣을 거야. 근데 봐봐. 여기. Rather로 바꿔놨잖아. 니네 책 instead였잖아. 이러면 이제 전멸이라고. At least 적어도 좋은 뜻이야. 너 최소한 깨잖아. <clears throat> So far는 지금까지고. 이런 거. 됐지? 요 정도 해놓으면 뭐 빠진 거 없잖아. 그쵸? 된 거 같아. 1번은. 오케이.